굿바이플라스틱. 안녕하세요. 자연의 가치를 높이다. EL724 인증 친환경 기업 주식회사 프로팩입니다. 분해성 플라스틱은 옥수수 등 식물유래 재생 가능한 물질인 바이오매스의 함량에 따라 크게 두 가지로 분류할 수 있습니다. 하나는 바이오매스를 원료로 한 화학, 생물학적 공정을 거쳐 생산하는 바이오매스 플라스틱입니다. 석유 자원에 의지하지 않고 자연에서 원료를 지속적으로 수급해 만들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바이오매스는 생물로부터 얻은 에너지입니다. 나무, 꽃, 옥수수, 고래기름, 조류와 같은 동식물 자원에서부터 축산분뇨, 음식물 쓰레기, 톱밥에 이르기까지 유기성 폐자원을 모두 포함하는 개념입니다. 현재도 바이오매스는 새로운 재생에너지 중 하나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현재 일반적으로 쓰이는 것은 목재 찌꺼기를 압축해 만든 펠릿이 있습니다. 이를 연소시켜 물을 끓이고 증기로 터빈을 돌리는 것입니다. 최근에는 미세 조류를 활용한 바이오매스 연구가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산화탄소를 양분 삼아 미세 조류를 늘리고 이로부터 각종 연료나 소재로 재활용됩니다. 또 다른 하나는 생분해성 플라스틱입니다. 바이오매스 함량이 50% 이상으로 플라스틱으로의 기능이나 물성에 관련한 소재를 첨가하지만 일정 조건에 의해 미생물에 완전히 분해되는 플라스틱입니다.
여기는 프로팩 생분해 비닐봉투 생산 공장입니다. 각각의 재료를 일정 비율로 혼합하는 것부터 시작합니다.
주재료인 PBAT는 강도가 약하기 때문에 성형에 알맞은 조건을 갖추기 위해서는 보완재가 필요한데요. 생분해 비닐봉투의 일정 강도를 맞추기 위해 탄산칼슘과 PLA가 보조재로 첨가됩니다.
원재료 혼합 후에 압출과 냉각 단계가 이루어집니다.
생분해성 플라스틱 소재가 압출기를 지나며 반죽 형태로 가늘고 길게 뽑아져 나옵니다. 냉각 단계를 거쳐 가는 줄의 형태로 만들어지는 이유는 소재를 잘게 잘라 펠릿 형태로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펠릿은 드름 또는 한 변의 길이가 2에서 5mm 정도의 구, 원주, 박수형으로 만들어진 작은 입자를 말합니다.
이렇게 생산된 생분해성 플라스틱 원료는 제품 성형 단계로 넘어가 우리가 알고 있는 일회용품의 모습으로 만들어집니다. 생분해성 플라스틱은 매립 시 자연분해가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지만 제품의 강도와 내열성 부분이 약하다는 단점이 있는데요. 최근에는 첨가제와 원료의 배합 기술이 발전하며 일반 플라스틱 제품과 대등한 강도를 지니고 있습니다. 프로팩에서 생산되고 있는 생분해성 제품 또한 바이오매스 50% 함량의 고강도 비닐봉투입니다. 바이오매스 함량을 높이면서 인장력과 강도를 올리는 것은 그리 쉬운 것은 아닙니다. 합성수지 비닐봉투에 이미 익숙한 고객들의 요구를 충족시키기 위해선 같은 일회용 비닐봉투를 제조하는 데에도 생분해의 경우 몇 배의 노력이 필요합니다. 저희 프로팩은 소재가 지닌 한계를 넘기 위해 첨가제 합성 기술과 물성에 대한 연구를 지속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한 장의 생분해 비닐봉투에는 프로팩의 기술과 노력, 그리고 환경을 생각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